안녕하십니까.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유명인 사주분석, 오늘은 영화배우 김고은 씨가 되겠습니다. 김고은 씨가 영화 파묘에서 열연을 하셨고 백상예술대상에서 최우수 여자 연기상을 받았습니다. 여배우로서 최고의 정점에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맨 처음에 은교라는 영화로 데뷔를 했죠. 그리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연기력을 인정받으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. 많은 팬들이 있을 텐데 김고은 씨가 어떤 사주 특징을 갖고 있고 앞으로 운의 흐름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미년 갑오월 계유일 이런 삼 주를 갖고 있는데요. 삼 주 안에 목화토금수 오행이 전부 다 들어있습니다. 그러면서 삼형살이라든가 충이라든가 이런 것이 전혀 없어요. 삼 주만 봤을 때 상당히 우수한 구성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시간에 따라서 좀 변동이 생길 수 있어요. 만약에 사시에 태어났다 그랬을 때에는 화기운이 너무 강해진다고 볼 수 있죠. 사오미 방합이 되니까. 그런데 이 삼 주만 봤을 때에는 최고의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사주 구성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목화토금수 오행이 각각 상징하는 게 배우자운, 재물운, 건강운, 자식운 이런 식으로 어느 것 하나 뺄 만한 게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골고루 균형된 사주를 가장 이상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특징을 또 찾아보자면 일단 화기운이 가장 강하면서 도화살이 강합니다. 월지 포함해 두 개가 도화살이에요. 그리고 오미합화가 되면서 월지를 포함해서 합의대에서 화기운을 생성하니까 오행은 균형되어 있지만 화기운이 가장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화라는 것이 뜨거운 정열, 청춘을 나타내고 따라서 그림이라든가 영화라든가 스크린과 관련된 이런 예술적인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고요. 그리고 이 연예인이라는 직업, 직업을 가지신 분은 도화살이 강하다는 아주 뚜렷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여기에 나와 있는 명식이 이번에 백상예술대상에서 그 김고은 씨를 따라해서 많은 인기를 얻었던 개그맨 이수지 씨의 명식이거든요. 이수지 씨도 어때요? 월지의 도화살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도화살이라는 것이 연예인들에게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김고은 씨가 지금 나이가 우리 나이로 서른네 살이고 미혼 여성이다 보니까 남자운은 어떤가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. 이 노란색으로 된 미토가 편관이라고 적혀 있잖아요. 이것이 남자를 나타냅니다. 사주 원국에서는 연지에 있다는 것은 십 대나 이십 대 이렇게 젊은 시절에 남자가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그런데 지금 현재까지 미혼이란 말이에요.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 무술대운에 속해 있는데요. 이 무술이라는 것이 위아래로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마흔한 살까지가 무술대운이기 때문에 김고은 씨가 이때 결혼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삼십이 세 무술대운의 남자운도 가장 강하게 들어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 년운을 봤을 때는 올해가 갑진년, 내년이 을사년 이렇게 되는데요. 아무래도 이 사주가 오행이 균형된 사주긴 하지만 기신을 고른다면 화기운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삼십육 세 병오년 이 정도, 이 삼십육 세 병오년은 화기운이 너무 강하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사십일 세까지 신해년, 신해년 중에 가장 주의해야 될 때는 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무술이라는 대운을 보시면은요, 무술대운이 위아래로 관살이 들어오는데, 우리가 이제 사주 분석을 할 때 천간 지지가 전부 관성운만 들어올 때에는 나를 강하게 극하기 때문에 별로 좋은 운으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이 무술대운 같은 경우는 좀 차이가 있는 것이 무계합화가 되거든요. 합이 된단 말이에요. 합이 돼서 화기운을 생성하기 때문에 나를 강하게 극하는 그 관성운의 역할이 좀 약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에서 이 관성운이라는 게 남자와 내가 하는 일을 나타내는데, 이것이 위아래로 강하게 들어올 때에는 부정적인 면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따라서 이 무술대운에 결혼을 해야 되고 남자운도 강하게 들어오는 것은 맞지만 반면에 이 남자들을 좀 조심해야 되는 것이 또 무술대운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올해 갑진년 같은 경우는 올해에도 진토가 남자를 나타내면서 합이 된단 말이에요. 진유합금이 되는데 이렇게 남자운이 들어오면서 합이 될 때 남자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김고은 씨가 남자가 만약에 없다면 올해에 생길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남자와 관련된 스캔들이라든가 아니면 그 밖에 여러 가지 송사라든가 뭐 유명 연예인으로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거, 이런 것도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것이 바로 무술대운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사십 대, 오십 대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대운의 흐름은 상당히 좋습니다. 다른 분들과 비교했을 때 여러 가지 굴곡이라든가 인생에 대한 굴곡이라든가 이런 것은 좀 약해 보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사주원국이 워낙 좋고 흘러가는 대운이 또 용신대운으로 흘러가, 흘러가기 때문에 이분의 인생 자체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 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그나마 그, 그 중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것이 지금 현재 결혼 정, 정년기에 속해 있는 무술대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이 이제 이수지 씨의 사주명식인데요. 이수지 씨와의 사업적인 궁합을 봤을 때에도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죠. 우리가 이제 궁합이라는 것은 이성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 사업적인 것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김고은 씨는 삼 주 안에 오행이 다 들어있고, 그리고 이수지 씨는 화기운이 없단 말이에요. 화기운이 없는 상태에서 김고은 씨가 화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사업적인 궁합면에서 봤을 때에도 우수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화배우 김고은 씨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사주 공부 혼자 하기 힘드시죠? 요령을 몰라서 그래요. 요령을 깨우쳐주는 이규호 사주 강의를 들어보세요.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라도 삼 개월 후면 기본적인 사주 분석이 가능한 사주인이 됩니다. 가장 짧은 시간에 사주의 핵심 이론만 정리해서 알려드려요. 수강 후 바로 현장 상담이 가능한 이규호 사주 강의. 토요일은 서울, 일요일은 부산에서 진행됩니다. 사주 기초과정 주 일 회 세 시간, 팔 주 전문가 과정 주 일 회 여섯 시간. 이규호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공부해보세요. 사주도사가 될 준비 되셨나요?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이규호 사주 강의.